예, 좀 보겠습니다. 모자 뭐 줬나? What the What the Please Jesus Jesus Jesus.
설마 킬각 노리시는 건 아니지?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빅맘海賊団の完璧勝利다. 간만에 옛날 장마군이 쓰던 voice mod 좀 깔아봤거든요. <clears throat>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앙키모띠 루닉 소서러스라고 AI 그 voice가 있더라고. 여기서도 근데 충분히 좋은 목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I stretch you right bit.
Welcome to Rotten Forest. <laughs>
Hello, welcome to our streaming show. I am the Hardrainers. Welcome to many viewers who came from the Korea, Japan, China, USA. So, what do we got to make this show is at first? Now, the first congratulations shows. Our Hardrainer show is a new first ever, the ever, the ever. We like to World of Warship commercial. So we're gonna make do the other collaboration with World of Warships and oh my god, the whole life came from Ocean Marine Desu. Ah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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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kill you, ahoy. Now we got the good adventures, Pacific Ocean, East Ocean, South Ocean, 뭐 All Blue. 예, 뭐 그렇습니다. 월드 오브 워십에서 호쇼마린 함장 voice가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우선은 일단은 voice 설정을 좀 해야 돼가지고 여기서 바꾸는 거구나. 뭐가 되게 많네요. 뭐 ARP, HSF, 병라막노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될 건 홀로라이브 호쇼 마린 です. 찾았다. 호쇼마린이 해적 컨셉이니까는 지인분이 저도 뭐지 호쇼마린도 해적 모자 쓰고 있길래 너도 해적 모자 쓰고 있는 게 낫지 않냐고 해가지고 자기가 모자 그 누끼 뜬 거 하나 주겠다고 해서 받았거든요. 나 정도면 그래도 바솔로뮤 쿠마나 아니면은 그래도 좀 프랑키 정도면 어울리지 않을까? 예, 좀 보겠습니다. 모자 뭐 줬나? 연락처가 뭐더라? 이 새끼 연락 안 받네? 뭐가 잘 어울려 뭐가 이씨. 자, 일단은 군함이 이렇게 있고요. 뭔가 되게 여러 개의 군함이 있어요. 자, 오늘은 좀 멋있는 거 좀 야무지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스기와 하쿠데치 하루구모 맘마. <laughs> 아, 왜 이런 모자를 줬냐고. 야, <clears throat> Are you ready to the next world, soldiers? Aye, aye, Captain! Sign on the line!
船長の色気で敵をメロメロにしますね。子供は見ちゃダメですよ。
<laughs> 그치, 애들은 보면 안 되지. 아이들이 이 거친 바다의 싸움을 보면 바로 바다의 사나이가 되어버린다고. 아, 그래서 가프가 애기 루피를 그렇게 말렸던 이유가 이건가? 벌써부터 진한 바다의 냄새가 납니다. Where is the enemy coward? Sir, I don't find, sir. 적이 날 탐지했다는 거지. 찾았다.
いましたね。
나 탐지했다.
くらえ
뿜! 뿜! So why you leave, coward? You really like speed, you maggots! Let's get it forward! We need to find the enemy like sirs!
くらえ
We like to win the fights! You better be chase the wind enemies! I got you, anchors!
ダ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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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ダメ。
What the What the Please, Jesus!
서벌라 총각 노리시는 건 아니시죠?
Jesus! Jesus! Oh, save us! 와씨, 살았다! You never catch me! You never catch me, boy! Ha! I smell the coward!
ください。
You running coward! You chase me to lose the battle of world ships! You don't you dare you! I'm gonna catch you! Booyah! 아, 그리고 혹시나 해보실 분들은 다운로드 링크 타셔서 해보세요. 개 야무집니다. 지금 신규 유저 받으시면은 사냥꾼 위장 20개랑 월드 오브 워십 프리미엄 계정 일주일, 그리고 또 샤를레스톤, 또 미카사 and 아로라 이렇게 프리미엄 군함을 증정해 준다고 하네요. 전대 참여인명이 왜 이렇게 많아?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 팀은 임무. 야, 때깔나는 거 봐라.
アホーい、宝鐘海賊団船長の宝鐘マリンで す。
슛커. 야, gaming 전함 let's go. 실제 해전이면은 이렇게 삐까번쩍 하면은 I'm a superstar 하면서 나타나는 거 아니야? 마치 그 원피스 그 정상전쟁에서 한가운데 그 배 타고 떨어지는 루피 마냥 바로 움직이는 표적판.
ありが待 機中。
탐지했다. 오케이, 탐지. 자, 준비 단단히 하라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연막 보이지? 맞았나? 맞았다.
あれは運用艦です。お、かわいい子がいますね。
잠깐만!
戻ってください。
우리 배가 부딪힌다고! 아씨! <laughs> 배 부딪힌다고!
くらえ
船長アタック。
아! 아! 아마라! I'm dead! 야! 갸하! 그래, 넌 내가 끝낸다!
燃えてる。
됐어!
燃えてる。
마하하!
早く消して消して。
어? 그래, 화재 진압 완료. 야, 씨, 잠시만!
仕方やめ
아!
ー。やられちゃった。
으아! 야, 이거 진짜 움직이는 샌드백이잖아, 이거. 아이씨, 아, 몇 명이 쏘는 거야, 지금. 자, 우리의 잠수함 타치. 야, 열심히 가고 있다고. 자, 우리 이치미들의 활약상을 좀 보자. KHD. 역시 잉글랜드인가? 체력이 빵빵하네. 네, 죽여버려. 자, 우리에게 남은 배는 단 4척. 이제 3척이 됐네요. 그렇지, 쫄지마, 맞서 싸워라고 하기에는 어우야, 어우야, 둘한테 두들겨 맞는데? 센초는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니, 왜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봐. 아, 시원해. 잘 싸우고 있나? 우리 이치미들? 일단 내 함내에 있는 배수들을 일단 작업 성공했음. 가스 분출됐지. 그래서 지금 제 군함 체력은 100%입니다. 어야, 근데 비슷비슷해졌다? 야, 3대4야, 3대4. 할 수 있어. 각자 한 명만 더 죽이면 돼. 자, 현재 남은 적의 배수는 자, 한 척, 자, 두 척, 그리고 last 세 척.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승리를 위해 할당량을 채워! 우린 할 수 있어! 안되겠다. 센초가 춤이라도 춰줘야겠어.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우린 이제 무적이야. 싸울 수 있어. 바이킹 전투의 춤이었습니다. Yes! 麦わらたちは全滅だ。
宝生マリン。
빅맘の海賊団の完璧勝利だ。 맘마맘마마. 아, 오늘 워십 알찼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홀로라이브 그리고 병람항로 등등 다양한 콜라보레이션이 있는 월드 오브 워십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채팅 중간중간 올라오던 저 링크들 있죠? 링크들을 통해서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신규 혜택으로 사냥꾼 위장 20개, 프리미엄 계정 일주일치, 그리고 또 3개 또 프리미엄 함선 이렇게 또 제공이 되니까는 여러분들 재밌게 야무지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So we got the next time to event you the collaboration we have made, the Mr. Hardrainers and you are starting to the straight light of variety global streaming streaming show in my viewers on Twitch subscribers and YouTube subscribers. And goodbye.